조선시대엔 남편이 붓 한 번만 들어도 아내의 인생이 끝났습니다. 그 종이의 이름은 휴서, 남편이 직접 써서 내미는 이혼 통보서였죠. 이혼당한 여자는 더 이상 세상에 설 자리가 없었고 사랑은 법 앞에서 단 한 줄의 글씨로 지워졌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한 장의 종이로 모든 걸 잃은 한 여인의 기록입니다. 그날 남편이 내민 종이 한 장이 한 여자의 인생을 갈라놓았다.
이게 뭐예요?
오늘부로 넌 내 아내가 아니다. 남편이 내민 종이엔 글자가 적혀 있었다. 휴서, 쉬게 한다. 하지만 그건 쉼이 아니라 버림의 선언이었다.
대체 내가 뭘 잘못했나요?
이유? 마음이 식었어. 그게 이유지. 그녀의 이름은 연희. 한양 남쪽 작은 마을의 양민의 딸이었다. 어릴 때부터 조용하고 성실했지만 그런 성품은 조선에서 여자의 무기가 되지 못했다. 설이었던 남자의 윤호, 둘은 사랑으로 결혼했지만 사랑만으론 가문을 지킬 수 없었다. 결혼한 지 칠 년째 아이가 생기지 않았다. 그게 문제였다. 조선의 여자는 남편의 가문을 잇는 몸이었다. 자식을 낳지 못하면 존재 이유가 사라졌다. 시어머니는 날카롭게 말했다.
이 집안 대가 끊기겠구나.
그날 이후 남편의 눈빛은 식어갔다. 밥상 위에 말도 줄었고 등잔불 아래엔 차가운 침묵만 흘렀다. 조선의 법 경국대전에는 남편이 아내를 내쫓을 수 있는 이유가 일곱 가지 있었다. 그걸 칠거지악이라 했다. 부모에게 불경할 때, 아들을 낳지 못할 때, 간음할 때, 질투가 심할 때, 병이 있을 때, 수다스러울 때, 도둑질할 때, 이 중 단 한 가지 이유만으로도 남편은 붓을 들어 아내를 버릴 수 있었다. 아이를 낳지 못한 연희는 이미 절반은 집 밖의 사람이었다. 하지만 마지막 결정타는 질투였다. 윤호는 새 여인을 들였다. 젊고 말이 곱고 그리고 아이를 가질 수 있는 여자, 이름은 춘향이었다. 시어머니는 그 여자를 불렀다.
이제야 집안 꼴이 좀 사람답네.
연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밤마다 들려오는 웃음소리, 그 웃음이 자신을 지우는 소리 같았다.
남편이 첩을 데려오면 질투하지 말라. 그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
윤호는 결국 붓을 들었다. 먹물이 번지는 종이 위 그의 손끝이 망설임 없이 글을 썼다. 내가 그대를 쉬게 한다. 너와 나의 인연은 이제 끝이다. 이 한 장의 문서가 바로 휴서였다. 조선시대의 합법적 이혼장이었다. 남편이 직접 붓으로 써야만 효력이 있었고 증인도 필요 없었다. 이제 그만 쉬어라. 넌 나와 인연이 다했어.
쉬라니, 내 인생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요.
그녀는 그날 집을 나섰다. 손엔 종이 한 장과 마음엔 구겨진 세상. 조선에선 이혼당한 여자를 휴서부인이라 불렀다. 그 이름엔 동정이 아니라 멸시가 담겨 있었다. 그녀들은 다시 결혼할 수도 친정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다. 법적으로는 자유인이었지만 실제로는 세상에서 가장 고립된 존재였다. 연희도 그랬다. 친정에 돌아갔지만 아버지는 말했다.
내가 돌아오면 우리 집안이 욕을 먹는다. 돌아가거라.
아버지, 욕은 이미 다 먹었어요.
그녀는 그렇게 세상에서 사라졌다. 몇 달 뒤 그녀는 절에 있었다. 버려진 여자들끼리 모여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았다. 누군가는 남편에게 맞아 도망쳤고 누군가는 아이를 빼앗기고 떠돌았다. 그녀들은 서로를 위로했다.
그 사람은 날 잊었겠죠.
그래도 살아야지. 우린 아직 숨 쉬잖아.
그녀는 밤마다 글을 썼다. 휴서란 글자 두 개로 끊을 수 없는 게 사람의 마음이요. 몇 해 뒤 윤호는 병상에 누워 있었다. 첩은 이미 떠났고 곁에는 아무도 없었다. 하녀가 물었다.
주인어른, 아직도 그 종이를 간직하고 계세요?
윤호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꺼냈다. 거기엔 연희가 쓴 글이 있었다.
당신은 나를 쉬게 했지만 나는 단 하루도 당신을 잊지 못하겠소.
그는 종이를 품에 안고 눈을 감았다. 그의 마지막 숨결은 그 여자의 이름을 불렀다. 연희의 이야기는 한양 인근에서 실제로 구전되어 내려왔다. 후대 사람들은 그녀를 휴서부인이라 불렀고 그 이름은 승정원일기 부록에 기록됐다.
휴서를 받은 여인, 남편의 붓 아래 사라지다.
조선의 법은 여자를 쉬게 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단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었다. 조선의 한 장의 종이는 한 여자의 삶을 끝내는 칼보다 날카로웠다. 휴서, 쉬게 한다는 그 말 속엔 사랑도, 인생도, 이름도 함께 묻혔다. 남편의 붓 한 번에 여자의 인생이 사라졌던 시대. 그러나 그 여자의 이름은 세상에서 가장 길게 남았다.